하나님, 전 세계의 모든 어린이들, 특히 사랑받지 못하고 학대받으며 굶주리고 괴롭힘을 받고 부모가 없고 혹은 두려움에 빠진 아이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나의 아이들과 함께하는 나의 일상을 드립니다. 다른 부모들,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부모들과 다른 문제들을 갖고 있는 부모들을 위해 기도함으로써 자녀 양육에 대한 나의 힘겨운 싸움을 내어드립니다. 자녀가 없는 부부들, 자녀를 잃은 부모들, 부담을 함께 나눌 사람이 없어 힘들어하는 한 부모들, 너무 늦게 사실을 알게 된 입양아들, 유산을 한 여자들, 낙태된 아기들, 그리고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환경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함으로써 나의 자녀들로 인한 나의 기쁨을 내어드립니다. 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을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 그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보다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들이 실수하지 않게 보호해달라고 기도하기보다 그들이 실수로부터 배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들의 삶이 편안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보다 삶의 도전들에 용감하게 대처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들이 연약할 때 함께 해주시고 늘 해를 당하지 않게 지켜주시고 항상 주님의 사랑 안에 보호하소서. 주 하나님, 우리가 십 대 자녀들로부터 배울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이 격동의 시기를 보내면서 그 아이들과 가장 잘 지내는 법을 배우게 하소서. 우리에게 민감함과 인내심을 주시고 힘들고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그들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지혜를 주옵소서. 그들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가게 하시고 관대하고 강하고 사려 깊은 성인으로 자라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우리와 다른 취향을, 생각을 갖고 있을 때 우리가 말하지 말아야 할 때를 알려주옵소서. 우리가 그들에게 무엇을 허용할지에 대해 그들과 우리의 의견이 다를 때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과잉 보호하지도 말고 무책임하지도 않게 하소서.
또한 그들이 우리에게서 멀어질 때 그들의 자유를 기꺼이 인정해주고 그들이 우리를 필요로 할 때 늘 그 자리에 있어 줄 수 있게 도와 주옵소서. 갓피플 말씀 테마 하나님의 손에 맡깁니다.